최파타 레드벨벳 문자 답장 제일 안 하는 멤버는 웬디. 스포츠서울 최민지기자. 최파타 레드벨벳이 팀 내 문자 답장을 제일 안 하는 멤버로 웬디를 꼽았다. 오일 방송된 SBS 파워 에프엠 최화정의 파워타임 이하 최파타에서는 그룹 레드벨벳의 아이린, 슬기, 웬디가 출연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날 신곡 Bad Boy, Bad Boy 오에 대한 이야기 도중 디제이 최화정은 팀 내 핸드폰을 잘 안 보는 멤버는 누구냐고 물었고 슬기와 아이린은 일제히 웬디를 쳐다봤다. 아이린은 핸드폰은 들고 있긴 한데 체크를 안 한다고 말했고 웬디는 잘 안 본다. 게임할 때만 본다며 알람을 안 뜨게 해서 그렇다고 얘기했다. 이어 근데 남자친구가 생기면 또 모를 것 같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한편 최파타는 내일 낮 열두 시에 방송된다. 절아엠, 네트, 스포시얼, 컴. 사진 에스비에스 방송화면 캡처.